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은 교육부 공인인증서 갱신하는 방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대학 정보공시나 그 대학에서 진행하는 여러 통계조사를 진행할 때 이 교육부 인증서를 사용하게 되는데요. 이 인증서도 유효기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만기 전에 간단하게 갱신이 가능한데 요 시기를 놓치게 되면 조금 번거로운 절차를 거쳐서 재발급을 받으셔야 하니까 이 만기를 앞둔 그 대학의 관계자분들께서는 이 영상을 보시고 그 만기 전에 갱신을 진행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네이버나 인터넷 포털에서 교육부 행정전자 서명인증센터를 검색하시면 www.epki.go.kr 검색이 되고요. 여기로 접속하시면 네, 갱신이 가능한 이쪽 홈페이지로 접속이 가능합니다. 여기에서 하단 메뉴에서 인증서 갱신이라는 메뉴가 있거든요. 이거 클릭해 주시고요. 그리고 또 인증서 갱신. 네, 저도 그 인증서가 올해 4월까지가 만기이고요. 얼마 전에 이메일로 갱신하라는 이메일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제 거 갱신을 해야 해서 하는 길에 이렇게 영상을 좀 만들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제 거 하고 비밀번호를 넣어주고요. 확인. 갱신 성공. 확인. 하면 이렇게 간단하게 갱신이 가능합니다. 근데 이제 이 기간을 놓치면 말씀드린 것처럼 그 이제 뭐 신청서도 새로 써야 되고 이 조금 번거로운 절차를 거쳐서 갱신을 해야 되니까 이 갱신을 앞둔 선생님들께서는 제가 지금 영상에서 보여드린 것처럼 이렇게 간단한 절차를 통해서 갱신을 진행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 그러면 갱신이 제대로 됐는지 한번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여기서 대학 알림이 로그인. 네. 원래는 19년 그 4월 며칠까지였는데 2021년 5월 7일까지로 연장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예, 대학 정보공시로도 접속이 잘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오늘 그 영상은, 오늘 강의는 간단하게 이렇게 그 교육부 인증서 갱신하는 것 좀 보여드렸고요. 예, 요거 지금 보시고서 갱신 앞둔 선생님들께서는 참고하셔서 갱신을 진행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